다들 티니핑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제 티니핑은 뽀로로 이후 새로운 키즈 콘텐츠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진투자증권 서울WM센터 권택중 PB입니다. 오늘은 SAMG 엔터테인먼트에 대해 분석해보려 합니다. 티니핑과 함께 성장해온 글로벌 IP 기업 쌈지엔터가 어떤 변화를 겪고 있으며 투자 매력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쌈지엔터를 이해하기 위해 먼저 주목할 것은 키즈 콘텐츠 시장 자체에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글로벌 애니메이션 시장은 현재 빠른 속도로 성장 중이며 연평균 9.8%의 높은 성장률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2024년에 340.6억 달러 규모였던 시장은 2037년에는 약 1148.4억 달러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OTT 플랫폼의 확산입니다. 넷플릭스, 디즈니플러스와 같은 글로벌 플랫폼의 등장으로 한국 IP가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는 장벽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팬덤의 확장입니다. 키즈 콘텐츠가 더 이상 어린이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20대에서 30대까지 소비층이 넓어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K 콘텐츠의 글로벌 인지도 상승까지 더해지면서 키즈 IP 해외 진출이 더욱 속도를 낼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변화 속에서 쌈지엔터는 단순한 애니메이션 제작사를 넘어 종합 IP 기업으로 진화했습니다. 2000년 설립된 쌈지엔터는 1세대 애니메이션 기업에서 시작해 지난 25년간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단순 제작사를 넘어 IP 기획부터 제작, 머천다이징, licensing, 글로벌 유통까지 전체 value chain을 구축한 종합 캐릭터 비즈니스 기업이죠. 뿐만 아니라 자사몰 운영, 테마파크 사업, 오프라인 MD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며 IP를 중심으로 한 다각화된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표 IP로는 미니특공대, 캐치티니핑, 위시캣 등이 있으며 쌈지엔터는 이들 IP를 기반으로 글로벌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다들 티니핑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제 티니핑은 뽀로로 이후 새로운 키즈 콘텐츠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 키즈 콘텐츠 시장은 지금 큰 패러다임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뽀로로 시대를 대체하는 티니핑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뽀로로가 2003년부터 20년간 국민 캐릭터로 사랑받았다면 이제 티니핑이 그 자리를 이어받고 있는데요. 티니핑은 단순히 어린이 전용 캐릭터를 넘어 20대에서 30대 성인층까지 팬덤을 확장하며 국민핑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특히 극장판 사랑의 하츄핑은 120만 관객을 돌파하며 한국 애니메이션 역사상 흥행 2위를 기록했는데 이는 무려 12년 만에 K 애니메이션이 100만 관객을 돌파한 성과이기도 합니다. 티니핑은 강력한 IP 수익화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극장판 사랑의 하츄핑은 120만 관객을 돌파하며 극장 매출만 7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제작비 30억 원 대비 2.4배의 흥행 성과를 거둔 것이죠.
하지만 진짜 핵심은 licensing 수익입니다. 2024년 라이선스 계약이 127건으로 급증했으며 롯데웰푸드, 클리오, CU, 현대차 등 다양한 업종의 대형 브랜드와 콜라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완구 품절 현상이 이어지고 있으며 티니핑 랜드와 티니핑 월드와 같은 오프라인 테마 공간까지 확장하며 IP의 전방위적 수익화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확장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쌈지엔터의 2024년 해외 매출액은 254억 원으로 전년 대비 43% 증가했고 전체 매출에서 해외 비중도 22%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티니핑 시리즈가 시즌4까지 방영되며 안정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고 일본에서는 2022년 진출 이후 지난 7월 시즌3까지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러시아와 동남아시아로 진출 지역을 넓혀가고 있으며 현재는 미국 시장 진출도 논의 단계에 있는 등 쌈지엔터는 이제 본격적인 글로벌 IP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한편 SM엔터테인먼트와도 전략적 협업을 하며 시장 확충을 한층 가속화하고 있는데요. 쌈지엔터는 2025년 2월 SM엔터테인먼트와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이를 통해 K-팝 캐릭터의 IP의 혁신적인 결합으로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특히 하츠투하츠 등 SM 소속 아티스트와 티니핑 캐릭터들을 결합한 K-popping 콘텐츠가 개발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팬덤과 licensing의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고 브랜드 파워와 글로벌 유통 채널 확장도 기대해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쌈지엔터의 타겟 연령층을 10대와 20대 이상으로 확대하려는 전략적 의미를 갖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가시적 성과로 증명되었고 2024년 드디어 turnaround에 성공했습니다. 2024년 매출은 1,164억 원으로 전년 대비 22.4% 증가하며 역대 최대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성과는 4분기 영업이익 90억 원을 달성하며 상장 이후 7개 분기 만에 첫 흑자를 실현했다는 점이며 이어서 2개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며 구조적 개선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매출 원가율과 판관 비율이 동반 감소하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었는데요. 이는 체화 재고 정리와 유통망 내재화 등 비용 구조 개선의 노력의 성과입니다. 2025년에는 영업이익 246억 원의 흑자 전환이 전망되며 쌈지엔터는 본격적인 실적 turnaround 궤도에 올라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실적 개선은 단순한 일시적 성과가 아니라 licensing 중심의 고수익 구조로 전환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제품 판매 위주 매출 구조에서 벗어나 licensing 수익 중심으로 매출 구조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로열티와 브랜드 제휴를 통한 licensing 매출이 급성장하면서 회사는 이미 이익률 상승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2025년에는 라이선스 매출 비중이 22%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는 산리오의 헬로키티와 유사한 성장 패턴으로 고수익 사업 구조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licensing 사업은 원가율이 낮고 로열티 수익이 높아 영업이익률 개선에 매우 유리한 구조입니다. 더 나아가 IP 인지도가 높아질수록 licensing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성과는 주가 흐름에도 뚜렷하게 반영되고 있습니다. 주가 차트를 보면 강력한 상승 추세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2025년 6월 최고가 99,400원을 기록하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2년 최저가 8,800원 대비 11배 이상 급등한 것으로 극심한 변동성 속에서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2분기 실적 발표 이후 8월 20일 저가 기준 53,500원을 기록하며 단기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조정을 통해 지난 5월 15일 발생한 상승 갭을 일부 메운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주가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개인적으로는 적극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는 목표 주가 9만원을 제시했는데요. 2026년 지배주주 순이익에 타겟 PER 32.5배를 적용한 것으로 현재 주가 대비 약 60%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licensing 매출 확대에 따라 2025년에는 라이선스 매출 비중이 22%까지 확대되어 고수익 사업 구조가 한층 강화될 듯하며 해외 사업 성장과 SM엔터와의 협업에 따른 시너지 효과도 추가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쌈지엔터는 글로벌 콘텐츠 기업으로의 도약을 이어가고 있고 비용 구조 개선과 실적 turnaround를 바탕으로 퀀텀 점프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쌈지엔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콘텐츠에서도 유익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